사는 우리도 할 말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80평생을 살았으면 80년 동안의 스토리가 있을 것이고, 50평생을 살았으면 그 스토리가 있을 것이고, 그 막 소설로서도 몇 권을 쓴다라는 이야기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 우리가 있기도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현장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얼마나 많을까요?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우리는 나름대로 내 현실이 있어요. 내 현실. 그런데 하나님의 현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의 충돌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현실을 땅에다가 자꾸 묻어버리고 내 현실만 최고로, 내 현실만 지금 진짜 중요한 문제처럼 우리가 이렇게 팍 부상을 시켜가지고 내 현실만 쫓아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나님의 현실은 땅속 깊숙이 묻혀져 버리는 것을 문득문득 깨달으면서 아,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현실을 우리는 끄집어 올리게 되는 거죠. 이게 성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또 살다 보면은 내 현실의 문제가 너무 중요하다고 느껴짐으로 하나님의 현실을 또 깊숙이 땅속으로 묻어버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않도록 매 순간 우리에게 인도하시는데, 성도는 오늘을 가지고서 내일을 만나는 것이 아니고 성도는 내일을 오늘로 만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만나야 된다고요? 오늘을 가지고 내일을 만나는 자가 아니라 내일을 오늘로 만날 수 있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내일을 우리는 오늘로 날마다 환영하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니까 좋을까요? 나쁠까요? 우리 좋다고 다 끄덕이는데 <laughs> 내한테 좋은 일 오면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막 이렇게 기가 막히고 기똥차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근데 웬걸요, 나한테 약간 좀 힘들면은 아, 이거 아닌데 하나님 지금 준비하시다 졸으셨나? <laughs> 뭐 이렇게 하거든요. 제 음식 할 때에 아니 뭐 설탕 넣어야 되는데 소금을 잔뜩 집어넣었다. 근데 뭐 남편한테 물었어요. 맛있냐 그러니까 맛없다 하면 한 소리 들을 것 같으니까 맛있다. <laughs> 엄청나게 짠데. 그래서 몰래 물 부어가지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내 마음에 들면 우리는 야, 하나님 정말 멋있습니다. 좀 내 마음에 안 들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아이고, 이거 뭐 하나님 준비하시다 잠깐 졸으셨나? 설탕 넣어야 되는데 소금 넣으셨나? 뭐 이럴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만 주시는 그분이신 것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는 최고의 전문가가 누구냐? 목사도 아니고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건축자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전문가거든요. 집 짓는 데 있어서는 전문가다.
전문가가 보는 시각하고 그냥 보통 사람이 보는 안목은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농사꾼이 농사를 지을 때에 이렇게 보면은 한 번도 지어보지 않는 사람은 이해 못하는 행동을 할 때에 그건 전문가의 입장이거든요. 건축물을 볼 때에 전문가가 보는 시각하고는 다르고, 이 땅을 볼 줄 아는 사람은 야, 이 땅 뭐 좋다, 우리한테는 뭐 좋다 그래도 뭐 저게 좋은 거지 뭐 비슷하고 모른다 이 말이죠. 이 전문가라는 것은 그 식견과 그 안목이 탁월하다는 말이죠. 이 건축자가 어떻게 해버렸다고요? 버린 돌이라는 겁니다. 건축자가 쓸모 있는 것이면 버리겠습니까? 안 버리겠습니까? 안 버리죠. 그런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 쓸모없다고 버린 그것이 모퉁이에 뭐가 된다고요? 머릿돌이. 이런 일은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버림받은 돌과 같은 우리, 버림받은 돌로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서 그분으로 연이어서 집이 되어가게 하시는데, 그게 교회고 그게 성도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주님이 모퉁이 머릿돌 되시는 거기에 연이어서 우리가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가장 큰 축복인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무엇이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올 한 해 여러분이 정말 감사한 게 무엇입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가 장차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서 살아가고 있는 이 삶 자체가 가장 큰 축복입니다. 장차 내가 주님 앞에 선다는 것, 그 주님 앞에 섰을 때의 그 감각, 감동, 그 기쁨, 우리가 지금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때 때봐야 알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망각하지 않고 묵묵히 힘들어도 그 사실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지금 여기 와 있다는 사실, 앞으로도 내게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목에 칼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선다는 이 기쁨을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그 다짐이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날마다 생생하게, 이건 누가 강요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누구한테 배워서 될 문제도 아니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깨닫게 해주심으로써 나아가는 이 발걸음이 내게 있다는 사실. 이제 연세가 돼서 계단 올라가는 데는 좀 힘들고 뭐 이렇게 좀 무릎은 쑤시지만은 우리는 이 걸음을 멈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하여 가는 이 걸음을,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이 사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현실보다도 하나님의 현실을 더 크게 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땅과 함께 우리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출발점을 너는 어디서부터 흙에서 나왔다. 그래서 아담이라는 말은 아담이라는 말은 흙, 먼지라는 뜻이에요. 거기서부터 너는 뭐가 되었다? 사람이 되었다. 흙에서 사람을 만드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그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주어진 것이 어떤 사명인지를 놓쳐버리고 말더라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낯을 배울 수 있다는 그것보다 더 큰 감격과 감사가 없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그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감각과 그 감동이 사라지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택한 자에게서 그 감각과 그 감동과 그 기쁨이 날마다 샘솟듯 일어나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 땅을 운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이 죽었던 그 해에 성전 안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성전 안에서 누구를 만났느냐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감동, 이 감격을 이렇게 그가 고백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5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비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사야서는 자기 입술이 부정한 자요 자기는 허물이 많은 자인 것을 이미 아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붙들고 있다는 그 왕을 만났다는 그 기쁨, 그 감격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만나고 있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이 사실을 놓쳐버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게 바로 아담이 범죄했던 그 상황 속으로 다시금 돌아가게 되죠. 사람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한 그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고요? 전문가라 했죠. 너는 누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치 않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나타나게 됐을 때 하나님 어떻게 처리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처리하시는 방식, 그건 다른 사람의 인간의 지식으로서는 올 수 없는 처리 방식이 뭐냐면은 창세기 3장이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일일이 뱀을 저주하시고 또 아담에게 찾아오시고 하와에게 찾아오셔서 일일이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3장 17절, 창세기 3장 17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평생 발 딛고 사는 이 땅이, 땅에 있는 흙으로 지음받은 그 아담에게 네가 내가 먹지 말란 그것을 먹었으므로 말미암아 이 땅이 그냥 저주받는 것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땅이 저주받았다는 말은 뭘 이야기하시기 위해서 땅이 저주받았다는 이야기를 하시느냐 하면은, 너는 원래 지음을 받을 때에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은혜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사는 존재인데, 이제부터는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뿜어낼 것이다. 그런데 그 조치조차도 너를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땅의 저주가 누구로부터, 나로부터 발생되었다는 것을 늘 확인하면서 깨달으면서 우리는 뭘 만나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그냥 너 이제 저주받았어 하고 끝내면 될 문제인데, 하나님께서 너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아, 땅이라는 것이 자기가 만들어진 거다 이 말. 아담이 자기가 만들어진 그 흙이 있는 곳이 땅입니다. 땅에 저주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저주가 임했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거기는 생명이 나올 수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창세기 3장 19절을 봅시다. 시작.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조치를 취하는 것은 흙에서부터 나온 너는 흙으로 돌아가는데, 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선포해버리더라 이 말입니다. 그럼 말씀으로 선포하셨다는 말은 그 말씀 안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생명이 들어있는 거죠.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야, 너 하나님 말씀 안 들었다며 너 그러면 이제 너 흙으로 돌아가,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뭐라고 했냐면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은 너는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의 생명을 무엇인지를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럼 이미 땅이 저주받아 버렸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할 때에 그 오늘 17절과 19절을 읽었는데 18절에 보면은 네가 먹을 것은 이제 땅에는 저주로 임하여서 가시와 엉겅퀴가 날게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텃밭이라든지 농사를 지어 보신 분들은 뭐만 없으면 농사 지을 만하다고요? 풀만 안 나면은 농사 지을 만하다 그럽니다. 이 풀은요, 뭐 농약 하루 쳐서 다 죽였다. 그 다음에 안 날까요? 이거는 뭐 돌봐주지도 안 나도 안 나와요. 이 곡식들은요, 뿌려놓고 정성을 다해도 이 풍년 막기가 쉽지 않은데, 잡초는요, 풀은요, 아니요, 막 죽어주세요 하고 고사를 지내도 그 다음에요, 얼마나 우죽순처럼 막 솟아오르는지 모릅니다. 가시와 엉겅퀴가 뒤덮은 땅에 하나님께서는 네가 먹을 것은 뭐라고요? 밭의 채소라고 말씀하시면서 밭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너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밭에서 나는 것으로 먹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이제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밭으로 너희의 삶은 이동하게 될 거다 이 말입니다. 흙인데 반드시 흙으로 돌아가는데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셨다고요? 밭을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목사님 저한테는 밭대기 한 평도 없는데 이게 아니라 누가 준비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밭에는요, 뭐가 통하지 않느냐? 이 땅의 저주가 거쳐진 곳이 밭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저주하셨느냐? 너로 인하여 땅이 저주받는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저주의 제일 첫 번째 원인 제공자가 누군지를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면은 땅에 저주받았으면 땅에서부터는 무엇이 올라오겠습니까? 저주의 기운이 올라오겠죠. 카페에 가면, 커피집에 가면은 무슨 냄새가 제일 먼저 오던가요? 커피 향이 샥, 커피 향. 빵집에 가면은요, 무슨 향이요? 빵 굽는 냄새가 쫙 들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땅을 저주해버리신 것은 땅에서부터 저주의 입김이 이렇게 마치 이렇게 안개가 피어오르듯이 이렇게 물 안개가 피어오르듯이 그렇게 피어오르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땅을 누가 제일 밀착해서 살아가느냐 하면은 누가 제일 밀착하게 살아갑니까? 뱀이거든요. 뱀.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열매를 먹게 만들었던 원인 제공자가 누구였습니까? 뱀이었거든요.
그 뱀은 그냥 우리가 기어다니는 그 뱀이 아니고 그 뒤에 사단이 뱀을 역사해가지고 말을 걸어오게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 뱀을 하나님께서 먼저 아담을 저주하기 전에 뱀을 먼저 저주하면서 너는 뭐로 다니라고요? 배로 다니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 15절에 보면 너는 배로 다닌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전에 뱀은 원래 배로 다녔을까요? 안 다녔을까요? 안 다녔다고 보는 거예요. 뱀은 들짐승 중에 가장 강교한 자다라고 성경에 보면 나오거든요. 들짐승이라는 말은요, 네 발을 가지고 있는 것을 들짐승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배로 다니는 거예요. 땅에서 나오는 저주를 가장 밀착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뱀의 모습이 저주의 첫 번째 원인 제공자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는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뭘 유혹하며 오겠습니까? 바로 너는 땅만 믿고 살아가야 돼. 땅만 붙잡고 살아가야 돼. 땅이 너의 전부야. 땅이 너의 생애의 모든 것이야. 라는 방식으로 우리를 미혹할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게 뭐라고 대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늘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그 유혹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저주가 피어오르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는 뭘 만드나요? 저주가 통하지 않는 영역인 밭을, 거기서 나오는 것으로 너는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받았습니까? 아이고, 제가 지금까지 막 고생고생 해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예, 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어떤 밭이? 은혜의 밭이 지금까지 있었기에 우리는 은혜의 자리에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이 땅에서 나오는 소산물도 중요하지만은 은혜의 밭이 없으면은 우리는 한순간도 온전히 서지 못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땅의 속성이 그래요. 과거에는 씨를 뿌리고, 아이고 농사 잘 됐으면 좋겠다, 풍년 들었으면 좋겠다, 그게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풍악을 울리겠다. 근데요, 이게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풍년이 와서는 안 됩니다. 풍년이 와서는 안 되고, 언제 진짜 기쁘냐면은 과거에는 그냥 풍년이 오면 기뻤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풍년이 오는 것으로 기쁨이 안 되고 그 농산물이 뭘 받아야 됩니까? 제값을 받아야 기쁜 거예요.
여러분, 풍년 들었다 할 때에 그 풍년 등 그 무값이 배추값이 폭락을 했다 해서 트랙터로 다 밀어버린 거 보셨습니까? 아니, 풍년이 들었으면, 잘 됐으면은 모두가 다 즐거워해야 될 텐데, 기뻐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풍년이 와도 농부들이 이제는 더 이상 과거의 기쁨이 없는 거예요. 뭐 해야 됩니까? 제 값을 <laughs> 받아야, 비싸게 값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비싸게 받아야 된다는 이 원리가 최정점에 이르면 어떻게 될까요? 내 농사만 잘 되고 다른 농사들은 잘 안 됐을 때 최고의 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맞죠? 이 논리가 맞죠? 여러분, 집을, 아파트를 튼튼하게 지었으면은 이건 뭐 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래서는 기쁨이 안 생깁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샀는데 집값이 막 강남처럼 막 하루 자고 있는데 10억이 올랐으면 이래야 기쁨이 일어나라 말이죠. 우리에게는 은혜의 밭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땅이 주는 그 소산물로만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너는 밭에 나는 식물로 내가 먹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에게는 은혜의 밭이 있어야 흙으로 돌아가는데 거기서 너는 그냥 의미 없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밭에서 먹은 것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너는 생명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 시편 118편 19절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그랬습니다. 의의 문이 있다는 겁니다. 그 의의 문은 누구의 문이라고요? 여호와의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길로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다고요? 의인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땅은요, 이 땅은요, 그냥 누구든지 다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100세를 살지만 어떤 사람은 60, 어떤 사람은 30까지 살 수밖에, 그렇게 각자에게 주어진 삶을 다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든지 예수 안 믿든지. 오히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더 곡식이 잘 될 때도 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올해는 아우 왜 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보다 내 농사가 더 안 됐지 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땅이 주는 그것만 붙들고 있지만은 성도는요, 그런 과정 속에서 의의 문이 되신 여호와의 문이 되신 그 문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에게는 이 땅은 어떤 땅이냐면은 고난이 많은 땅입니다. 시편 34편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34편 19절 시작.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의인은 뭐가 많다고요? 고난이 많다. 성경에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건 뭐 제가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의인은 뭐 고난이 하나도 없고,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이번 주 교회에 나온 사람에게는 한 주간 살아가는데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두통, 치통, 생리통 아무것도 없고 뭐 이러고 싶어요, 저는. 그런데 의인은 뭐라고요? 고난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고난에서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 건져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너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았다 이런 말씀들을 왜 쏟아주시느냐 하면은 나는 너를 뭐 하시는 분으로? 구원하시는 분으로. 나는 너를 매일같이 건져내시는 분으로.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때에 물로서 다 덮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물로 땅을 다 덮어버리고 난 다음에 둥둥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방주거든요. 이 방주는 뭐로 만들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땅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는 남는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그 무엇만 남더라 이 말입니다. 방주를 보고 야, 고페르, 그러니까 역청이 좋은 역청을 써서 물이 안 샜구나 이러면 틀렸다 이 말입니다. 야, 방주 만들 때 참 좋은 나무들, 야, 백향목, 싯딤나무, 아주 뭐 튼튼한 나무들로 지었기에 방주가 부서지지 않았구나 이러면 땡이다 이 말이에요. 틀렸다 이 말이죠. 방주는요, 말씀에서 드러난, 말씀에서 생겨난 거다. 그래서 물이 땅을 다 덮어볼 때 유독 남는 건 말씀으로 지어진 것만 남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 속에 이루어진 것만 마지막에 남게 될 것입니다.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시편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단어를 우리 가운데 소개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27절. 오늘 본문 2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아멘. 절기 제물, 그러니까 그냥 소득의 모든 풍성한 것을 교회에다가 하나님 앞에 많이 바치면 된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보니까 절기 제물을 어디에다가요? 제단뿔에다가 맬지어다 했습니다.
그러면 절기라고 하는 것은 그냥 농사지어서 소득이 많이 생겼다라는 것이 아니라 농사에서 추수가 많이 거두어지는 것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면은 우리의 죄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원래 땅은 뭐 받은 땅입니까? 죄 때문에 저주받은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풍성한 소출이 생겼다는 것은 이 밭이 무슨 밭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은혜의 밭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 죄 때문에 이 땅은 저주받아서 지금 우리는 다 이미 오래전에 다 굶어 죽어야 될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지금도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TV에 가끔씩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연말이 되면 그렇고 아프리카에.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이게 수확되는 그 곡식을 진짜 잘 분배하면은요, 한 사람도 굶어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는 분명히 땅이 저주받았다고 하신 그 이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뭘 주셨습니까? 소출을 주셨다라는 증거죠. 그런데 그 소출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소출을 주시면서 우리는 무엇까지 깨달았나? 야, 내 소득이 많아졌으니까 고맙습니다가 아니라, 아, 우리는 죄 때문에 이 땅에 저주를 뿌릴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다 뭘 썼다고 그 우리의 저주를 걷어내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밭을 제공해 주심으로 내가 여기까지 이르렀구나라는 고백을 제단뿔, 여러분 제단뿔에 손을 붙잡은 자가 나옵니다. 솔로몬의 형인 아도니야가 솔로몬을 향하여 자기가 반역을 했습니다. 다윗의 그 왕관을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나님은 원래 다윗의 왕관을 누구에게 넘겨주려고 했습니까? 솔로몬에게 이미 확정되어 있는데 그것에 대해 반기를 제기한 인물이 누구냐? 아도니야라는 사람이다. 열왕기상 1장에 보면 나오다. 아도니야가요. 근데 그 반역 때문에 이제는 아도니야의 목숨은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그때 무엇을 붙들었습니까? 제단뿔을 붙잡았습니다. 제단뿔을 붙드는 자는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용서하시고 살려주십니다. 이 제단뿔이 뭡니까? 지성소에 있는 속죄소가 아닙니다. 뜰에 있는 제단, 제단의 제물이 불타는 그 제단뿔을 붙들 때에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절기로 지키는데 우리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사의 모든 제목을 제단뿔에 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밧줄로 꽁꽁 묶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근원이 내가 왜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 과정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를, 내가 흙으로 돌아가서 에이 뭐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 뭐 뜻없다가 아니라, 성도에게는 왜 우리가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이것이 얼마나 중차대한 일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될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 줄 아는 자만이 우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제단뿔에 맬 수 있는 자에는 누구에게만냐? 하나님께서 그에게 빛을 비추셨기 때문에, 빛을 비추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제단에 뿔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예수님 오셔서 나 대신 뭐 십자가에 죽으셨대. 이것만 아니라 성도는 뭘 알아야 되냐면 그 제단에 뿔이 있다는, 내 귀퉁이에 뿔이 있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뭐 예수님께서 내 자한테 용서해 주신데 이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어야, 정말 십자가에 어디를 붙들어야 돼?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을 붙잡아야 된다는 사실을 아는 것처럼 제단뿔에, 그 제단뿔을 붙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신 그들에게만 나타나는 일입니다. 또 제단뿔을 붙들 수 있는 자, 저와 여러분의 눈 속에 제단뿔이 보인다는 그 사실이 가장 큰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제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단뿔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대신 희생물이 되어주는 그 제물이 활활 불타는 그 제단에 뿔이 있었습니다. 날마다 그 뿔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그 은혜의 뿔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